내가 높은 자리 한 자리 해먹을 수 있구나 이렇게 나옵니다. 운세 봤을 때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올해는 굉장히 시작의 운이에요. 다 털고 일어나시면 올해는 사업의 운기 굉장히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주 화엄사 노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2025년 을사년 신년 운세 준비해봤고요. 오늘 선생님 봐주실 분들은 말띠분들이에요.
네.
네, 먼저 말띠분들이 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살아오신 분들이 많은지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아, 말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말띠분들 자존심 강하시죠?
음,
아주 굉장히 자존심이 강하시고 또 멋을 하시는 분이에요. 멋스러운 분들 많이 계시고 자존심이 강하다 보니까 돈하고 바꿀래 하면 절대 안 바꾸신 분들, 난 돈보다도 자존심이 좋아 이러신 분들이 대다수예요.
음, 어, 음, 음,
기준이 굉장히 강합니다. 내 기준이 강해서 내 기준대로 가시는 분들이고요.
네,
아, 이런 분들이다 보니까 인생의 고력이 조금 있을 수는 있어요. 외롭다 할 수 있고요.
음,
아, 우리가 사주팔자 남달라서 위로 가야 돼. 직성이 강하니 내가 위에서 아래를 내다보는 형국이다 이래요.
음,
그러니 남 밑에 있을 사주는 아니에요. 남 밑에 있을 사주는 아니고 남을 부려야 되는 사주다.
음,
아, 요렇게 나와 있어요.
네네,
그래서 성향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밝고 성향이 좋고. 뭐냐, 우리가 보통 그래요. 역마의 기운이 강하다.
음,
소나기에 잡기 어렵다. 누구 손에 안 잡혀요. 아, 내가 아무리 예쁜 여자고 예쁜 남자라도 나를 간섭해? 싫습니다. 아, 나는 내 멋에 사는 사람이야.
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죠.
네네.
네. <laughs>
신기하네요. 말띠분들이 그러면은 살면서 어떤 본인의 이런 좀 자존심이나 이런 것 때문에 손해보는 일들도 좀 많을 것 같아요.
네. 많죠.
음,
많습니다. 그래서 자존감이 자기가 떨어진다고 생각할 때는 사람을 안 봅니다. 사람을 안 보고 혼자만의 기운으로 바깥으로 혼자 돌고 있어요.
음, 어,
그런데 이제 이런 자존심이 조금 높아져야만이 사람들과의 대화도 하고 만남도 이루어지고 이래요.
음, 음,
이래서 이러다 보니까는 내가 많은 일을 다룰 때 사람이 나를 따르는 이가 없다.
어,
혼자 가기가 내가 혼자서 그냥 독단으로 무엇인가를 하는 게 많다.
음, 음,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내가 높은 자리에 앉아 있어도 내가 조금 외로운 사주다. 이럴 수 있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올해가 을사년이잖아요.
네.
이 말띠분들은 올해 좀 어떤 운세가 보이시나요?
운세 봤을 때 좋습니다.
음,
아주 좋아요. 아주 좋고요. 작년에 시력이다 말띠 여러분들 안 좋은 분들 조금 많으셨을 거예요.
작년에.
그럼요.
네네.
작년에는 조금 안 좋은 분들이 많으셨어요.
음,
올해는 굉장히 시작의 운이에요.
음,
올해는 시작의 운이고요. 시작의 운이라도 우리가 이제 뭐 나이대로 조금씩 틀릴 수는 있고요. 이런데 조금 이제 24살 임오생 말띠분들 올해 시험을 본다든가 뭔가를 취직을 한다든가 시작의 운을 했을 적에는 조금 불편해요.
네네.
다 운이 좋은 건 아니니 조금 불편해서 노력을 조금 더 많이 하셔야 돼요.
네. 음,
내가 직장을 가실 거면 여러 군데에 무엇인가를 내야 되고, 내가 뭔가를 시작할 때는 진짜 고민 많이 하셔야 돼요.
어,
그래서 24살 자녀분들 두신 부모님들 조금 걱정 아닌 걱정하실 수 있다 이러지만 어쨌든 간에 운기는 그렇지만 운은 좋아요.
네.
노력하는 만큼 가져올 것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 시작의 운이에요. 시작의 운이라 작년에 상복 입으셨던 분들, 작년에 기운에 조금 안 좋으셨던 분들, 이런 분들 다 털고 일어나세요. 다 털고 일어나시면 올해는 사업의 운기 굉장히 좋습니다.
음,
내가 또 하나를 무엇인가를 시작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고요.
네네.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시작의 운으로 했을 때 어떤 게 좋습니까? 이렇게 나오면요. 사람이 나를 이로움을 줄 것이다 그래요.
어,
나를 사람이 이로움을 줄 것이고요. 내가 종업원을 둬도 아랫사람을 둬도 그 아랫사람이 나를 위하는 사람이 들어올 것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좋은 기운으로 들어와 있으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하시고요.
음, 네네.
직장자 여러분들, 아, 내가 관을 쓴다 이래요. 뭔가 이동의 변동이 들어와서 내가 높은 자리 한 자리 해먹을 수 있구나 이렇게 나옵니다.
네네.
이러니 굉장히 좋은 시력으로 들어와 있다 이렇게 나오고요.
음,
뭐냐, 시기 질투다 이런 것들은 다 지나갔습니다. 직장자 여러분들, 내 날이에요.
음,
내 날이니까 직장에서도 아주 활기치셔도 됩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네네.
어쨌든 간에 나이 드신 분들, 조금 나이 드신 분들 우리가 이제 건강 쪽으로 봤을 때 머리가 조금 나쁩니다.
음,
머리가 안 좋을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 어디 쪽이 조금 불편합니까? 이렇게 들어올 때 이제 이렇게 좀 머리 쪽이 안 좋을 수 있으니 병원에 가셔서 뇌혈관 쪽 이런 쪽을 조금 많이 보세요.
음,
이런 쪽으로는 불편한 기운으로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네.
그러니 건강 쪽으로는 그렇게 조심하시면 되고요. 일적으로는 대운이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너무 신기하네요. 이렇게 말띠분들만 딱 이렇게 여쭤봤는데, 이렇게 좋은 기운들 읽어주시고, 안 좋은 것도 읽어주시니까, 선생님이 이걸 신의 힘으로 좀 이렇게 봐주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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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음.
그럼요.
근데 이게 제가 듣기로는 이게 사람마다 기운이 다 다르고, 예, 그렇다 보니까 오늘 이렇게 찍은 거는 좀 참고 정도만 하면 되겠죠?
사람마다 다르죠. 맞습니다. 참고 정도만 하시고요. 개개인으로 차이는 있습니다. 개개인의 차이는 있지만 대체적으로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특히 24살 말띠 분들 방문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